여러분 읽으면 너무 슬플 것 같아. <laughs> Good bye 하나님의 자존심 고등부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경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두 사람이 등장을 해요. 우리 주일학교 출신들은 알 수도 있는데 누구와 누구? 에녹, 엘리야. 야, 잘 아네요. 오늘 그 에녹에 대한 얘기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을 하며 살았어요. 그럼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았을까 몰랐을까? 왜 너희들도 단짝 친구끼리는 같이 밥 먹으러 가고 어, 수업 받을 때도 같이 다니고 여자애들은 화장실도 같이 가더라? 왜 그래 도대체? 화장실 왜 같이 가는지 모르겠는데 같이 지내는 단짝 친구, 베푸는 서로 마음이 통한다 안 통한다? 통해요. 이 에녹이요, 하나님과 마음이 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을 보니까 한번 볼까요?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뒤에 있는 노란색 시작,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같이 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잘 통해서 하나님이 에녹만 보면 너무나 마음이 기쁜 거야. 그럼 에녹에게 비밀도 털어놓으셨다 안 털어놓으셨다? 아마 다른 사람에게는 말 안 해도 에녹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것 같아. 근거가 뭐냐면 나중에 후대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러시거든. 우리가 하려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우리가 친한 친구에게는 비밀도 말한다 안 한다? 야, 이거 너만 알고 있어야 되고 비밀 말해 안 해? 하지. 걔가 다 떠벌리고 다니는 게 문제긴 하지만 친하면은 비밀을 말을 하는 거야. 맞지? 하나님도 에녹하고 친했기 때문에 아마 에녹에게 비밀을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녹은요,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예민하게 하나님의 의중을 파악하고 미래에 있어질 일들을 알았던 예언자였어요. 그래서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서는요, 한번 읽어볼까요? 아담의 칠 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 예언하는 예언자였어요. 예언하여 이르되, 노란 글씨 시작, 뭇사람을 심판하사. 당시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잘 인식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단 말이야. 세상에 죄가 가득했단 말이야. 근데 에녹은요, 그렇게 흥청망청 살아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가 다가올 거다, 종말이 다가올 거다, 그걸 미리 보면서 그걸 사람들에게 예언하고 증거하고 사람들에게 경고하던 그런 예언자였어요. 그러면서 이 에녹이요, 육십오 세의 아들을 낳는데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짓느냐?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노란 글씨 시작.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라는 희한한 이름을 붙여주는데 이 므두셀라라는 이름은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창 던지는 자, 창 던지는 자. 이게 무슨 창 던지기 올림픽 선수가 아니라 이 이름의 의미가 있는데요. 그 왜, 왜 어디서 좀 이상한 소리가 자꾸 나는 것 같아. 뭐예요? 어? 어?
말 좀 해줘, 말 좀. 울어 누가? 어? 아, 울면서 코 푸는 소리 때문에 설교에 도움이 많이 된다. <laughs> 자, 이제 화면 다시 전환시켜 주시고, 자, 목사님 보고 한번 들어보자. 시간이 없으니까. 창 던지는 자가 뭐냐면, 고대에도 얘들아 로또가 있었다. 인생 역전 로또. 그게 바로 전쟁이었어. 목숨을 걸고 모든 남자들이 나가서 전면전을 벌이는데요. 고대의 전쟁은요, 이긴 쪽이 진 쪽을 다 죽이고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는 전면적 살육전이었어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기기만 한다면 그 마을의 모든 경제적인 이득과 노동력을 다 뺏어오기 때문에 엄청나게 부유해지는 거지. 이 전쟁을 나갈 때요, 이 모든 남자들이 자신의 부족의 운명을 알지 못하잖아. 질 수도 있으니까. 나가면서요, 자기 마을에서 가장 힘이 세고 싸움을 잘하는 한 사람에게 창을 딱 들려서 마을 입구에 그 사람을 세워놓습니다. 말하자면 이 사람이 최후의 수호신인 거야, 이 마을에. 최후의 보루, 마지막 방어선, 이 창 던지는 자를 세워놓고 전쟁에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마을 남자들이 졌어. 그래서 전부 다 거기서 전멸을 당했어. 그러면 상대편 부족이 이제 우리 마을로 쳐들어오겠죠. 그 마을 입구는 누가 지키고 있다? 창 던지는 자, 므두셀라가 지키고 있는 거야. 그럼 이 창 던지는 자가 이제 죽임을 당하겠죠. 창 던지는 자가 죽임을 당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야? 그 마을에 종말이 왔다는 뜻이에요. 그 마을이 끝났다는 소리예요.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그러면 에녹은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며 미래의 일을 알았던 에녹은 왜 자신의 아들에게 창 던지는 자 므두셀라라는 이름을 붙여줬을까? 에녹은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미리 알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 다가온다는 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제발요. 하나님 안 돼요. 아직 이 땅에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 이 땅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룩한 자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자신의 아들이 이 땅의 최후의 보루가 되기를 마음으로, 이 땅의 마지막 하나님의 자존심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므두셀라라고 이름을 붙여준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럼 므두셀라가 몇 살 동안 살죠? 창세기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니까 시작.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블라블라 하다가 몇 살에 죽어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경 역사상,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이 므두셀라야. 그만큼 하나님께서 므두셀라 때문에 오래 참고 기다리신 거지. 거의 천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심판을 유보하시고 보류하시고 참으셨던 거야. 그 땅에 누가 있었기 때문에? 므두셀라가 있었기 때문에. 최후의 보루, 성이 다 무너졌지만 마지막으로 그걸 막아서서 마지막 방어선, 마지막 하나님의 자존심, 그가 있는 동안에는 그 땅이 절대로 멸망하지 않는 창 던지는 자 므두셀라, 바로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므두셀라가 몇 살에 죽었다고? 구백육십구 살. 자, 피피티 화면 보여줄래요? 므두셀라가 몇 살에 죽었어요? 다시 한번.
구백육십구 살. 그러면 므두셀라가 죽었던 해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한번 살펴볼게요. 므두셀라가 몇 살에 라멕을 낳냐면은 백팔십칠 세에 낳죠. 한번 넘어가 봅시다. 그러니까 므두셀라가 죽던 때 아들 라멕의 나이는 백팔십칠 살에 낳았으니까 백팔십칠을 빼면 몇 살이 돼요? 라멕이. 같은 해 라멕은 칠백팔십이 세가 돼요. 그런데 오늘 마지막에 보니까 라멕은 칠백칠십칠 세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므두셀라가 죽던 때 라멕은 살아있었다 죽었다 이미. 이미 죽은 지 오 년이 지난 때였어요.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그러면 같은 해에 노아는 몇 살이었냐? 라멕이요 노아를 다시 넘어가 봅시다. 백팔십이 세에 낳거든요. 그러니까 라멕의 나이에서 노아의 나이 칠백팔십이 세에서 백팔십일을 빼면은 므두셀라 할아버지가 죽던 해 노아가 몇 살이에요? 육백 살이에요. 그럼 므두셀라가 죽던 바로 그 해, 노아가 육백 살 되던 그 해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창세기 칠 장 육 절 시작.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육백 살. 할렐루야. 이해가 됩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땅의 최후의 자존심, 최후의 보루, 창 던지는 자가 죽자 이 땅에 홍수 심판이 임했어요. 세상이 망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존심이 이 땅에 우뚝 서서 지켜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은요, 하나님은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세상을 심판한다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세상에 악한 일들이 너무나 많고 악한 사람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한번 읽어봅시다. 에스겔 이십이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시작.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할렐루야. 무슨 얘기예요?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다 배반한 것 같아도요, 모든 사람의 믿음이 무너진 것 같아도요, 최후에 한 사람만 남아있으면 심판이 유보될 수 있다니까. 이 땅엔 여전히 소망이 있을 수 있다니까. 여러분, 한 사람이 므두셀라가 되어주기만 한다면 성이 다 허물어졌어도 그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내가 최후의 보루가 되어주기만 한다면 여러분의 가정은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학교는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교회는 여전히 소망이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이 무너진 것 때문에 슬퍼하지 말고 여러분이 최후의 한 사람 므두셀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축복합니다. 목사님은 좀 독특하잖아? 아마 전무후무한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목사님 전주에서 사 년 사역하다 여기로 왔잖아? 여기로 오니까 목사님 오자마자 이제 바로 이제 겨울 수련을 했는데 목사님 속을 제일 썩였던 여자애가 하나 있었거든. 회장인데 말을 그렇게 안 듣고 맨날 혼나고 그랬는데 목사님 가자마자 수련하고 걔가 통곡하면서 울었대. 목사님 보고 싶다고. 하여튼 희한해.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왜 그러냐? 있을 때 좀 잘하지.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목사님 레전드라고. 우리 교회 레전드라고. 전무후무한 캐릭터였다고. 그런데 왜 전무후무한 캐릭터냐? 목사님이 좀 유별나거든. 얘들아 고개 들고 이제 목사님 한번 볼래? 설교 다 끝났어. 목사님은 스태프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도움이 안 된다. 어? 마지막까지. 목사님은 한국 교회를 보면서 내가 왜 목사가 되는 줄 알아? 그렇게 하기 싫어하던 목사가 한국 교회를 보면서 정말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 교회가 건물은 있고 사람은 많이 있는데 생명력이 없는 거야. 영향력이 없는 거야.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고 지탄받고 그럴 뿐이지 교회가 생명을 살리고 이 세상을 밝게 하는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을 못하는 거야. 왜 그럴까라고 고민을 해봤어. 그리고 가만히 관찰해보니까 사람들이 있잖아. 성경 말씀대로 예수를 안 믿어. 교회를 다니는데 그냥 자기 생각대로 다니는 거야. 주일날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 중에 한, 하루만, 한 예배만 딱 골라서 예배 드리고 집에 가는 거야. 티비 보는 거야. 노는 거야. 너희들도 그러잖아. 얘들아, 고등부 예배 나온 거 정말 잘한 건데, 정말 축복하는데, 성경 어디에도 주일날 아침에 고등부 예배 드리고 가서 네 마음대로 살아라, 한 구절도 없어. 한 구절도. 목사님은 너희들이 복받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야. 그럼 내가 뭘 가르쳐야 돼? 어, 고등부 예배 왔으니까 잘했어. 어, 그렇게 하면 돼. 어, 공부해야 되는구나. 학원 잘 갔다 와. 이거는 아니잖아. 너희들 복받는 길이 아니고 망하는 길인데 목사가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되잖아. 목사님 보는 데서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목사님하고 친하게 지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나는 이 성경 말씀을 너희들에게 가르쳐야 될 사명을 가진 사람이라고. 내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야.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알아, 얘들아? 엿새 동안은 월, 화, 수, 목, 금, 토 육 일 동안은 힘써 네 일을 행하되 안식일에는, 안식일은 오늘날의 주일이거든요. 예수님의 부활 때부터 바뀐 거야. 지금도 안식일 안식일 하는 사람들은 그 이단이다. 토요일날 예배드리고 이런 교회도 있거든. 그거 다 이단이야. 예수님을 부정하는 거야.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날이 안식일이고, 성령님이 이 땅에 강림하신 날이 안식일이고, 교회가 세워진 날이 안식일이고, 예수님 부활을 기점으로 성령 강림을 기점으로 안식일은 주일로 바뀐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안식일의 정신을 주일에 적용하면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야. 믿으면 아멘 합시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 명령이거든. 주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주일을 다르게 지키라는 말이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살았던 것처럼 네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하고 사는 게 아니라 이날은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면서 행복을 누리면서 교회 안에서 축제처럼 보내면서 재충전하는 날이라고. 근데 세상에 죄악이 너무나 가득하니까 너무 마음이 급하다. 쫓기듯이 사는 거야. 주일날조차도 일하지 않으면, 주일날조차도 공부하지 않으면 내 인생이 안 될 것 같은 거지. 경쟁에서 뒤처질 것 같은 거지. 그러니까 주일에도 나가서 학원을 가야 되고 일을 해야 되고 놀아야 되고 나를 위해서 살아. 내가 계산하고. 그게 뭔지 알아 얘들아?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살겠다는 세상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야. 예수 믿는 우리는 달라야 되지 않을까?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구별된 사람이 돼야 되지 않을까? 목사님은 전도사 때부터 이걸 주장을 했는데 정말 많이 외로웠어. 아무도 동의하지 않더라. 나보고 율법주의자래. 그렇게 하면 안 된대. 왜 복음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냐고. 얘들아, 복음의 자유를 누리는 것과 주일을 범하는 게 같은 개념이라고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어? 지킬 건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려고 몸부림이라도 쳐봐야 되는 거 아니야? 목사님 율법주의자 아니야? 율법주의자면 어떻게 주일에 차 타고 설교하러 가겠어? 율법주의자가 어떻게 주일에 기름을 넣겠어? 목사님도 주일에 심방 갈 때는 물건 사서 가고, 진짜 율법주의는 택시도 타면 안 되고 버스도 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돈을 쓰면 안 되니까? 어떻게 그런 것과 교회에 오기 위해 버스비를 내고 오는 것과 내가 배고프다고 편의점 가서 밥 사 먹는 걸 동일시할 수 있냐고. 마음의 중심이 다른 거 아니야? 내가 마음대로 주일을 쓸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나는 정말 다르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나는 이 땅의 마지막 므두셀라처럼 하나님의 자존심이 되고 싶어요. 얘들아, 그게 멋지지 않을까? 모든 사람이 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데, 편하게 사는데 나는 딱 중심을 지키고 있는 거야. 흔들리지 않는 거야. 왜? 내가 무너지면 소망이 없어지니까. 처음에는 목사님 한 사람이었어. 근데 지금은 동역자가 이렇게 많잖아. 여러분, 그 길을 끝까지 가기를 원합니까? 다짐합니까? 여러분, 혼전 순결 지키고 정말 하나님의 자존심으로 살겠습니까? 지금은 아멘인데 대학 가면 혼전 순결 지키는 애들이 없을 텐데 그래도 끝까지 지킬 겁니까? 영적으로 성적으로 거룩하고 순전하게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겁니까? 그 사람이 한 사람만 있으면 이 땅에는 희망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가정이 힘들어요? 여러분이 가정의 므두셀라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학교 생활이 힘들어요? 여러분이 므두셀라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겠습니다. 한국 교회가 무너진다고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더욱 버티고 서 있으세요. 모든 사람이 다 제멋대로 살아간다 느껴질수록 그것 때문에 실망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고 내가 이 땅의 불씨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존심이 되어주세요.
이제 몇 주 안으로 새로운 목사님이 오실 거예요. 하나님의 자존심이 아닌 사람들은 평가한다. 아, 저 목사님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저 목사님하고 같이 못하겠어. 그래서 목사님 싫어하는 친구들도 있잖아. 목사님이 싫어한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럴 수 있죠. 또 이제 목사님하고 친한 친구들은 괜히 또 그 목사님을 배척할 수도 있어. 아, 저 목사님은 왜 저래? 장 목사님 안 그랬는데. 여러분, 이게요, 이게 진짜 위험한 거예요. 따라합시다. 교회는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다. 목사님이 떠난다고 해서 고등부가 흔들려요? 그거 교회 아닙니다. 목사님이 떠나간다 해서 고등부가 막 무너져요? 그거 교회 아니에요. 교회는요, 예수님이 머리 되시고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책임지십니다. 지금보다 더 잘 되는 게 교회입니다. 사람이 바뀌었다고 해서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인 되시기 때문에 많은 임원들이 목사님 찾아서 목사님 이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막 그래. 야, 뭘 어떻게 해? 목사님 가시면 어떻게 해요? 제자 훈련은 어떻게 하고 기도회는 어떻게 하고. 야, 하나님 죽고 없냐? 더 좋은 분이 오실 거야. 더 좋은 분이 오실 거야. 여러분, 목사님이 어제 토요기도회 때 은혜를 나눴지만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목사님이 가려고 하는 것 같지만 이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랑의 고등부를 위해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는 줄로 믿어요. 목사님이 계속 끌고 가는 것보다 이 시기에 체인지가 되어서 여러분 이제 새로운 목사님을 통해서 새로운 은혜를 받고 새롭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가장 확실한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동하지 마세요. 동요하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세요. 고등부는 더 잘 될 겁니다. 고등부는 더 부흥될 겁니다. 목사님이 가고 나서 울산에서도 우리 사랑의 고등부가 더 부흥하더라. 막 목사님 가고 나니까 애들이 아, 할렐루야 광복절, 구월 구일이 광복절, 고등부 광복절. 우리가 드디어 해방을 얻었다. 거북이의 독재로부터 드디어 나, 우리가 자유를 얻었다. 축제가 벌어지면서 그날부터 고등부가 쑥쑥 성장하더라. 그런 말을 들으면 목사님이 질투가 생기는 게 아니라 너무너무 행복한 거야. 사역자로서 가장 감동스러운 거야. 목사님이 지금 사역의 열매는 목사님이 한 거라고 생각하세요. 목사님 전에 이덕봉 목사님이 그렇게 눈물로 심으시고 터를 다 만들어 놓으니까 나는 숟가락만 얹은 거야. 여러분, 속지 마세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사람의 성향에 따라 호불호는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면 어떤 분이라도 나는 순종하리라. 나는 따르리라. 여러분, 그것이 교회의 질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진짜 하나님의 자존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믿음 생활이 무너져요? 하나님의 자존심이 될 수가 없지. 나랑 성향이 안 맞다고 내 마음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자존심이 될 수가 없지. 하나님의 자존심은요, 환경이 어떠하든지 역경이 어, 여건이 어떠하든지 버티고 서는 거예요. 내가 무너지면 안 되니까 성 무너진 데를 내가 막아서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수 믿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잘 믿기를 소망합니다. 언젠가 다시 만날 날도 있겠죠. 어떻게 다시 만나더라도 여러분 예수 잘 믿는 모습으로 목사를 만난 목사의 가장 큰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옆 사람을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자존심이 되자. 므두셀라가 되자. 최후의 보루가 되자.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자. 그렇게 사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